상철아, 나 어제 지영이가 다른 남자랑 있는 거 봤어.
알고 있어요, 엄마.
며느리의 불륜 사실을 우연히 목격한 어머니와 아들의 숨겨진 고통, 그리고 결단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충북 제천에 사는 육십팔 세 정숙 여사는 어느 날 시장에서 우연히 며느리 지영이 낯선 남자와 팔짱을 끼고 걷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상철이가 알면 어쩌지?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정숙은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하고 아들 상철에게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상철아, 엄마가 어제 지영이를 봤는데 다른 남자랑 있더라.
놀랍게도 아들의 대답은 담담했어요.
이미 알고 있어요, 엄마.
상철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걸 알면서도 너는 왜 아무 말도 못하고 사니?
상철의 눈가가 촉촉히 젖어 들었어요.
우리 윤서가 이제 겨우 세 살이에요. 십 년 만에 얻은 딸인데 엄마 없는 가정을 만들어주기 싫어서.
상철의 목소리는 점점 힘이 빠져갔어요.
하지만 상철아, 내 마음이 이렇게 썩어가는데 언제까지 참을 수 있겠니? 엄마 가슴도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정숙은 아들의 고통을 알고 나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어요. 그날 이후 정숙은 홀로 방에서 흐느끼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우리 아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대신 아파줄 수만 있다면.
어느 날 밤 상철은 어머니의 흐느끼는 소리를 듣고 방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 우세요. 저 때문에 너무 죄송해요. 저도 윤서랑 저를 위해서라도 용기를 낼게요.
상철은 차갑게 식은 결혼 반지를 빼놓으며 다짐했습니다.
윤서야, 아빠가 너한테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줄. 아빠만 믿어.
다음 날 상철은 지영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 윤서를 생각해서라도 서로 갈 길을 가자.
오빠. 아니야. 잘못했어. 내가 마지막에 항상 돌아오는 곳은 오빠 곁이잖아. 우리 윤서 엄마 없어도 괜찮아?
윤서 돌보지도 않으면서 엄마 운운하지 마.
지영은 놀란 눈으로 바라봤지만 이미 수차례의 외도로 무뎌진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상철은 그날 처음으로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어머니 정숙도 아들의 결심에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잘했어, 상철아. 이제부터 내 인생을 살렴. 엄마가 항상 옆에 있을게.
고통을 끝내고 새 삶을 시작하는 상철과 정숙의 앞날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